서울 종로, 화려한 불빛 뒤편. 하지만 몇 걸음만 산으로 오르면 밤마다 울부짖는 바위가 기다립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인왕산 귀신바위라 부릅니다. 조선왕조실록에도 기록된 이야기. 밤마다 들려오는 여인의 곡성 때문에 임금이 직접 제사를 지내라 명했다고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울음을 새우니 귀신의 통곡이라 불렀습니다. 자식이 죽은 여인, 억울하게 죽은 혼령. 그 울음은 수백 년이 지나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괴담은 옛날 얘기만이 아닙니다. 최근에도 등산객들은 귀신바위 앞에서 아이 울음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휴대폰 녹음에까지 잡힌 그 소리. 학자들은 지질 현상이라 했지만 직접 들은 이들은 말합니다. 그건 착각이 아니었다. 분명히 사람이 우는 소리였다. 서울 한복판, 지금도 통곡이 흘러나온다는 인왕산 귀신바위. 그건 단순한 바람의 장난일까요? 아니면 새우니 귀신의 끝없는 울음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괴담으로 들어가는 문을 여는 작은 부적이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더 소름 돋는 이야기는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